Unit twelve.
장소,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Lesson four. I wash my hands before dinner.
이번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그리고
Before. After.
이 두 전치사에 대해서 알아보자.
Before.
이 전치사는 뭐뭐 전에 라는 뜻이고 이 전치사는 뭐뭐 후에 라는 뜻이야.
After.
Before, after.
이 두 전치사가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설명해줘.
I wash my hands before dinner.
저녁 식사 전에 라고 표현하기 위해서 명사
Dinner.
이 앞에 전치사
Before.
이 단어를 썼어.
Before dinner.
이렇게 말이야.
Sora comes home before four.
이 문장에서도 네 시 전에 라는 뜻으로
Before four.
이렇게 쓴 거구나.
그래, 맞아.
After.
이 전치사가 쓰인 예문도 살펴보자.
They learn ballet after school.
They learn ballet.
그들은 발레를 배운다.
After school.
학교 후에? 이건 무슨 뜻이지?
이건 학교가 끝난 후에 라는 뜻이야.
After school.
간단하게 방과 후에 라고 표현할 수 있지. 자, 다음 문장.
My dad exercises after seven p m
My dad.
삼 인칭 단수니까 동사에 s가 붙었지? 언제 운동을 하신다고?
After seven p m After.
무엇 무엇 후에라는 뜻이니까 오후 일곱 시 후에.
Good!
그럼 내가 문제 하나 내볼게. 풀어봐봐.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바꿀 때 빈칸에 들어갈 전치사는 뭘까?
Sammy is sleepy. Lunch.
<laughs> 아, 나랑 똑같네. 음, 점심 식사 후에 라는 뜻이 되어야 하니까 빈칸에는
After.
이 전치사를 써야 해.
Great!